공동주택은 많은 사람이 거주하는 공간인 만큼 화재 발생 시 일반 주택에 비해 인명피해가 클 수 있습니다. 이런 까닭에 공동주택에는 다양한 피난 설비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하지만 이를 제대로 알지 못하거나 사용법을 몰라 해마다 사백 명 이상의 사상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공동주택에 설치되어 있는 피난 설비 중 하나인 경량 칸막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경량 칸막이는 주로 발코니의 벽 역할을 하며 이웃 세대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경량 칸막이는 단어 그대로 일반 벽보다 얇은 석고보드 등의 소재로 되어 있으며 유사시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부수고 대피할 수 있습니다. 경량 칸막이는 우리 가족과 이웃의 안전을 지키는 생명의 통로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량 칸막이의 위치를 모르거나 물건을 수납해 놓는 공간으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 경우를 막기 위해서 벽면에 이와 같은 스티커를 부착하고 경량 칸막이 앞은 반드시 비워둬야 합니다. 공동주택에는 소방시설 법령과 건축법령에 따라 다양한 피난 설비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나와 내 가족의 안전을 위해 우리 집에는 어떤 피난 설비가 있고 사용법은 어떻게 되는지 꼭 살펴보세요. 소방청과 한국소방안전원은 언제나 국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